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전라도 출신인 제가 전라도에 대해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제가 전라도를 비난한다고 저를 비난한 사람도 가끔은 보입니다마는 분명히 알아야 할 거는 제 말을 쓴소리로 알아듣지 않고 그렇게 말한 사람들은 저는 한마디로 빠가야로 모질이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다는 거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전라도 사람들은 돈 몇 푼 주니까 해외거리고 있는데 문제는 그 해외거리는 돈이 독이 되고 있다는 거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전라도의 태양광 풍력이 육십 퍼센트가 몰려 있다고 하는데요. 그게 독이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태양광 풍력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처음부터 어떻게 발전을 해서 어떻게 저장을 해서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인지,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로드맵이 나와 있나요? 그때그때 처리하고 있잖아요. 이게 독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태양광 풍력이 굉장히 해가 되는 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전기는 남으면 버리는 겁니다. 버려야 이익입니다. 그런데 태양광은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밖에, 그것도 날씨 좋은 날 안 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장 장치를 만들어야 되고, 현재 송전탑으로는 전혀 쓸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송전탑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 지금의 여덟 배의 송전탑이 필요하다는 거, 이게 문제다 그겁니다. 근데 그 배터리도 바로 꽂으면 하루를 못 가기 때문에 수소로 변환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수소로 변환하면 그 돈은 또 얼마나 들 것이며, 대용량 저장장치를 만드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들 것이며, 송전탑을 세우는데도 백조가 든다고 합니다. 이게 문제가 심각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신안군에 태양광 풍력을 몽땅 세워놓고 태양광은 햇빛연금, 풍력은 바람연금 이렇게 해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돈이 누구한테서 나오냐? 태양광업자, 풍력업자한테 한마디로 삥 뜯어서 주고 있다. 이게 정확한 말입니다. 왜냐? 태양광 풍력업자들은 이익이 없습니다. 근데 태양광 풍력업자들이 우리나라에 십사만 명이라고도 하고 십팔만 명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사람들은 왜 이익이 없을까? 원래 태양광 취지가 분산 에너지 아니었습니까? 송전탑에서 전자파가 나와서 위험하니까 송전탑을 없애야 된다. 그 지역에 전기를 만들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지역에서 써야 된다. 그래서 분산 에너지, 태양광 풍력 이렇게 말한 거 아니었습니까? 근데 태양광 풍력을 전라도 쪽에 몽땅 만들어 놓고 보니까 쓸 공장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 반도체도 끌어올라고 억지 쓰고 데모하고 난리 치는 게 전라도 인간들이 아닙니까? 저는 그런 것도 심히 반대를 합니다. 기업은 기업이 알아서 투자하고 기업이 알아서 가야 되지. 거시기 네가 해결하라 그러면서 데모하고 끌어 겨코 끌어오고 그리고 결정됐단 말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웬일입니까? 이러니 기업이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태양광 풍력업자들은 돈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보조금을 주고 있잖아요. 처음에 설치할 때는 한전에서 보조금을 주고 일 킬로와트당 발전한 전기 이익금은 에너지 관리공단에서 주고 있습니다. 근데 전력기금에서 주고 있단 말도 나오더라고요. 어찌됐든 다 국민의 돈입니다. 국민의 돈을 발전업자들이 받았는데 그 돈을 삥 뜯었다 그겁니다. 이 발전업자들이 대부분 대출을 끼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안군에서는 일 인당 만 원씩이라는 조합원 출자금을 받아서 그거를 태양광업자들, 풍력업자들한테 대출해주고 그 이익금을 받는다 이거는데 이것도 눈 가리고 아웅 이다 그겁니다. 만 원 내고 분기별로 삼 개월이잖아요. 삼만 원 내고 백억만 원 이상을 받는다면 이게 사기지 뭡니까? 근데 태양광업자, 풍력업자들은 이익이 없고 팔 데도 없는데 보조금 받은 걸로 삥 뜯기고 있다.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런데다가 십팔만 명이나 되는 업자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이 또 발전해요. 그러니까 출력 제한이란 걸 겁니다. 그러니까 또 불만이 많잖아요. 그런데 태양광 풍력만 겁니까? 원자력도 겁니다. 전기가 남어 돌아가고 있는데 무작정 승인을 해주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신안군은 이걸로 인해서 지역사랑 화폐 같은 걸로 나눠주고 있답니다. 우리 봤죠? 지역화폐는 낙전 수입이란 게 있잖아요. 그걸 다 또 지기들이 또 먹어요. 그런데 인구가 증가됐다고 또 자랑질을 합니다. 인구가 증가가 됐다는 것은 신생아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옆에 나 마을에서 거기 돈 준다고 하니까 다 이사를 갑니다. 아랫돌 빼서 윗돌 받고 있습니다. 신안군은 국비로 도로를 두 개나 놨습니다. 일조가 드는 돈이었는데요. 보통 우리 도로 보면은 민자 고속도로 해가지고 파이낸싱으로 짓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더 비싸게 내잖아요. 근데 신안군 전라도는 다 국비입니다. 국비. 공짜예요. 그렇게 지어놓은 이유가 관광객 유치 아니겠습니까? 신안군은 천사 개의 섬으로 이루어졌다고 지기도 또 내내 자랑했잖아요. 근데 태양광을 그렇게 많이 깔아놓으면 아름다운 섬들이 시커멓게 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누가 관광을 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인식이 안 좋은데 그런 식으로 하면 누가 가겠습니까? 바다에는 풍력 엄청 또 심어놔가지고 배들이 위험해서 갈 수 있겠습니까? 도로로는 전부 보이는 게 태양광이 군데군데 보이면 짜증이 납니다. 근데 누가 가겠습니까? 또 그 옆에는 해남은 풍력이 한 기도 없답니다. 대신 송전탑이 해남을 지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통행세라고 그게 지나가니까 돈을 또 뜯어낸다고 합니다. 웃기는 건요, 태양광 풍력이 이런 현상입니다. 옆에 마을 인구는 줄어들고 신안군은 늘어나고, 그러면서 신안군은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고, 성공 사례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독이 든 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육십 퍼센트의 폐기물이 될 태양광 풍력이요. 어떻게 처리할 건데요? 재활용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땅에 묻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엄청난 양들이 나올 겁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수명이라잖아요. 해마다 그렇게 많이 승인을 해주고 있는데 해마다 나중에는 나오게 되면 해마다 그 많은 패널, 풍력, 날개 그거 다 어떻게 할 건데요? 썩지도 않, 않습니다. 썩지도 않는 걸 땅에 묻은대요. 태양광은 또 독성분도 있어요. 독성분이 미미하다고 하나 그게 모아놓으면은 많지 않겠습니까? 가랑비에 옷기 젖는다는 말도 있는데, 이래서 전라도는 나중에는 이십 년, 삼십 년 길게 보면 그 후에는 태양광 풍력 폐기물로 몸살을 앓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송전탑에서 전자파가 나와서 우리 몸을 다 태워버린다는 그 송전탑을 지금보다 세 배에서 여덟 배를 더 많이 지어야 한다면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현재 기후에너지 환경부로 만들어서 에너지를 기후환경으로 몰아넣어버렸어요. 거기는 장관이라고 하는 자가 앞으로 우리나라를 태양광 풍력을 백 기가와트까지 만든다고 합니다. 그게 알이백 아니겠습니까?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로, renewable 에너지 백 퍼센트 이거 아닙니까? 근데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로 만든다, 태양광을 백 퍼센트로 만든다 이러면요, 우리나라를 온 나라가 다 태양광으로 덮어야 됩니다. 이렇게 로드맵도 제대로 세워놓지 않고 그냥 태양광으로 전기 만든다고 그 짓만 하고 있습니다. 전기는 원자력에서도 싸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데 전기 요금을 올린다고 하면서까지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시기, 찌끄레기, 민주당 찌끄레기 이런 인간들은 돌대가리, 빠가, 야로, 모질이 이것들에 같이 발맞춰서 춤추고 있는 전라도 니기들도 모질이 빠가 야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내 땅이 썩어가고 있는데 우리 자손들이 어떻게 살아가라고 그것 돈 몇 푼에 헤헤거린단 말입니까? 태양광 풍력도 처음에는 반대가 많았는데 돈 주니까 헤헤거리고 전부 오케이 오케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도 들었습니다. 결국 태양광 풍력 업자들도 피멍이 들 것이고 그곳에 사는 전라도 사람들도 피멍이 들 것입니다. 전기도 백 년을 내다봐야 되는데 이십 년 삼십 년짜리 태양광 풍력으로 뭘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근데 웃기는 건요, 태양광 풍력은 수명이 이십, 삼십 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원자력은 설계 수명입니다. 설계 수명 사십 년인데 이제는 육십 년으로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하도 반대가 심하니까 육십 년 이후에 더 돌릴까 말까를 결정하는 그런 원자력이 있습니다. 미국은 계속 승인을 해줘서 팔십 년도 지금 돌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번에 고리 이 호기 환경단체들이 못 돌리게, 아니 심사도 중지하라고 데모를 엄청 했는데 결국 칠 년 연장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가다가는 고리 이 호기도 칠 년 후에는 멈추게 될 겁니다. 부산 사람들은 고리 이 호기가 없어지면 결국은 사람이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 인구가 줄어든단 말 그만하고 고리 이 호기가 멈추지 않게 데모를 하십시오. 그래야 부산이 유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부산이 세수도 줄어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줄어드니까 문제가 되는 건데 환경단체, 몇 줌 안 되는 환경단체들에 의해서 문제가 된다는 것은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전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라도는 궁극적으로는 태양광 풍력 폐기물로 인해서 몸살을 앓게 될 겁니다. 태양광 풍력 폐기물 쓰레기 지옥, 쓰레기 천국이 될 것이라 말입니다. 거시기 찌끄레기들, 거시기 민주당 찌끄레기들, 그들 대가리 속에 뭐가 있습니까? 보세요. 정권을 잡으니 사 개월 만에 나라를 미국에다 넘겨줘 버리잖아요. 속국이면 차라리 낫지. 완전히 탈탈 털려버렸습니다. 이게 돌대가리 거시기 민주당 찌끄레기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그런 인간들을 찍어주는 니기들이 문제다 그겁니다. 견제 세력이 없잖아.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